내 4월에는 향기를. 윤보영. 내 4월은 향기가 났으면 좋겠습니다. 3월에 피었던 꽃향기와 4월을 기다렸던 꽃향기 고스란히 내 안으로 스며들어 눈빛에도 향기가 났으면 좋겠습니다. 향기를 나누며 아름다운 4월을 만들고 싱그러운 5월을 맞을 수 있게 마음을 열어두어야겠지요. 4월에는 한 달 내내 향기 속의 나처럼 당신에게도 향기가 났으면 좋겠습니다. 마주보며 웃을 수 있게 그 웃음이 내 행복이 될 수 있기에.